구독! 좋아요! 눌러주세요! 이게 뭐야? 태국 가서 찍은 사진 이게 다야? 어? 어머머머머 어머, 어머, 어머. 야, 너네 그럼 관광은 하지 않고 호텔방에서 쭉? 어머, 기지말 야, 그렇게 좋았어? 그 사람, 밝혀도 어쩜 그렇게 밝힌다니? 다른 부부들은 관광이다 뭐다 사진 찍느라고 열 올릴 때 우린 호텔방 안에서 완전히 애로비디오만 찍었다니까 야, 걱정 마 네 남편 몇달못가 갖고 힘들어져 갖고 다시 제 페이스 돌아올 거야. 정말 그럴까? 다시 웬일이에요? 어, 근 그게 예. 안녕하세요. 엄마. 안녕히 계세요. 잠깐 이리 도와 봐. 아, 여보. 아, 뭐 하는 거예요, 지금? 어, 최들이. 점심 시간은 어디 갔었어? 집에 좀 선배. 아무리 늦장 가 같다지만 너무 심한 거 아니에요? 아이, 심하게 뭘 심해. 밥도 세끼 뭐래도 3세판이 기본이지 아니 아. 그럼 총각 때는 어떻게 참았어요? 난한 달에 세판도 힘든데 아. 이, 이게 뭐예요? 사랑의 저금도 오늘부터 우리가 사랑을 나눌 때마다 이 안에 어. 500원짜리 동전을 하나씩 모아두려고 아. 예? 출장이요? 잔말 말고 다녀와 알았지? 예 에휴, 내일모레 지방 출장 가 3일간 근데요 야. 아. 이러면 되겠다. 여보, 꼭 이렇게까지 해야 돼요. 야, 왜 빨리 따라오지 않고? 알았어요. 당신 어? 이걸 여기까지 가져왔어요? 아, 그걸 어떻게 빼놓고 와? 근데 당신 정말 괜찮아요? 걱정도 팔자셔. 난 다른 사람들하고 다르다니까. 수고들했다. 당신하고 서방님하고는 건넌방에 주무시고 우리 여자들하고 민수하고는 안방에서 잘게요 <목소리> 어머 <목소리> 이러다 식구들 깨면 어쩌려고 그래요 걱정마 제사 지 피곤해가지고 아무도 못 일어날 거야 어여아 진짜 엄마 쉬아 이제 못 계시네? 엄마 엄마 부부관계는 자주 하시는 편이세요? 예. 급성 방광염이에요. 당분간 잠자리는 피하셔야 합니다. 밀월성 방광염이래요. 당분간 부부관계는 절대 안 된대. 어? 그게 정말이야? 그럼요. 장어를 괜히 먹었나? 병원에 다녀왔어. 진짜? 짜잔. 이게 뭐예요? 그동안 많이 밀렸잖아. 일주일을 굶었는데 한 번에 끝나면 섭하지. 제발. 여보, 아, 아, 진짜. <laughs> 아니 이렇게 여보, 아니 여보 어디가? 어, 아, 어, 나 힘든 단말이에요 어, 어, 오지마요. 어? 오지마. 잠깐만요. 아유. 선찬님 왜 이래 갑자기? 요즘 뜨는 웰빙 식단이야. 먹어봐요, 몸에 좋대. 그래? 부부관계가 전문이라는 용한 점쟁이한테 받아온 부적이야. 남자들 양기를 절반으로 떨어뜨린다는데 성공한 경우도 꽤 있대. 운동이든 뭐든 시켜서 나머지 기운을 쫙 빼줘. 특히 다리. 그런 후에 맥주 한잔 부어주면 바로 수면제지. 정력에 좋은 건다 빼주시고요. 정력을 감퇴시키는 것들로만 약을 지어주실 수는 없나요? 예, 말씀하신 대로 좀 세게 지어드리긴 했습니다만, 혹시라도 너무 성욕이 감퇴된다 싶으면 복용을 중지하셔야 합니다. 여보, 아, 이게 뭐야? 아, 당신 보약이요? 어, 아유, 나 고맙지 뭐. 그래? 괜찮네? 그러게요. 아까 너무 무리해서 그런 거 아니야? 이거 중국에서 수입한 약인데 내가 하나 줄게. 효과 직방이야. 왜요? 짜잔! 예? 이제 막 6주 지났대요 부부관계 같은 건 피하는 게 좋다거나 아닙니다 산전 6주 산후 6주만 빼면 굳이 피하지 않으셔도 괜찮습니다 <laughs> 짠 3박 4일 중국 여행권 두장 장인 장모님 갖다 드리라고 당신 돈도 없을 텐데 무슨 돈으로요 그동안 모은 돈을 바꾸니까 그 정도는 되더라고 <laughs> 그래 조금만 기다려 얼른 쭈쭈 줄게. 내는 자. 어. 그냥 자요. 나 피곤해. No. 아. 아. 아 정말 피곤하다니까요. 오늘은 그냥 자요, 제발. 하루 종일 애 보고 집안 살림 하느라고 파김치가 된 사람 잠자리에서까지 시달리게 하고 싶냐고요. 하루 종일 마누라 자식 벌어 먹이느라 회사에서 일하고 돌아온 사람 잠자리에서만이라도 좀 편하게 받아주면 안 돼? 넘지게 사랑을 줘도 고마운 줄을 몰라. What? 사랑이요? 그딴 사랑이라면 안 주는 게 고마운 거니까 제발 시도 때도 없이 건드리지나 말아요. 밝히는 것도 너무 심하면 병일할 던데 혹시 당신 병원 가봐야 되는 거 아니에요? 아니 이 여자가 싫으면 싫다고 말로 하면 되지 멀쩡한 사람을 환자로 못네 환도 안 해! 안 하면 될거 아니야! 응. 이거 뭐예요? 어, 당신 선물 <laughs> 아무래도 여자는... 애를 낳고 나면 몸이 예전이랑 틀려지잖아. 그래서 당신도 이제 훈련 좀 하라고. 당신 도대체 날 뭘로 보는 거예요? 당신 눈엔 내가 잠자리 상대로밖에 안 보여요? 나 그러기 이전에 당신 아내고 아이 엄마예요. 당신 밤일를 위해서만 존재하는 사람이 아니라고요. 아니, 누가 뭐 그렇대? 뭐 하지만 이 양이면 다홍치마라고 좋은 게 좋은 거잖아. 기가 막혀서. 당신 머릿속에는 어쩜 오로지 그 생각뿐이에요? 당신이 그러고도 사람이에요? 짐승이지? 뭐? 짐승? 누군 뭐 당신하고 하고 싶어서 하는 줄 알아? 없으니까 아쉬워서 하는 거지. 앞으로는 아무 여자하고나 해결해요. 아무 소리 안할 테니까. 당신이 그말 후회 안 하지? 안 해요. <웃음> <웃음> 당신! 이건 좀 심한 거 아니에요? 아니 이 여자가 갑자기 웬 난리야? 당신 제발 정신 좀 차려요 그깟 한순간의 쾌락 때문에 돈은 돈대로 다 버리고 그러다 몹쓸 병이라도 걸리면 어쩌려고 그래요? 상관할 거 없잖아 당신한테 옮길 일도 없을 텐데 여보 그만해 당신이 해줄 거 아니면 그만하라고 아, 죄송 합니다. 아예 너무 좋았어요. 집에서 와이프가 잘해주겠어요? 그쪽이야말로 남편이 좋아하겠어요? 난 남편 없어요 이혼했거든요 겉으론 성격 차이로 헤어졌지만 사실 그 남자 그걸 너무 싫어했거든요 배우자를 독수공방하게 만드는 사람이 더 나쁜 사람이지 아니 그럴 거면 결혼을 뭐 하러 했어? 한 게임 더? 당연히 코리지 <laughs> 어머 여기까지 어쩐 일이에요? <laughs> 너무 이쁘다 오. 아, 시원하다. <웃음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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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, 정말 그러고 나서 아직 널한 번도 안 건드렸단 말이야? 괜히 나중에 사내 못 사내 일 커지기 전에 너 남편한테 신경좀 써야 되겠다. 그냥 잘 거야? 다신답지 않게 왜 그래요? 아, 이거 나 피곤해. 나도 아 정말 이 여자 귀찮게 왜 이래 나 당신한테 쓸림 다 받아놨으니까 그렇게 하러 어서 오세요 천천히 보세요 안에도 옷 많거든요 네어 태호 씨 어제 집에 잘 들어갔어요? 태호씨 음, 장어 요리 같은 거 먹어야 되는 거 아닌가? <laughs> 나 오늘 옷 하나 샀는데 한번 봐줄래요? 매장 여자가 어찌나 천박스럽게 생겼든지 파는 옷들도 어찌나 촌스럽고 디자인도 후진 거 있죠? 아 그런데 뭐하러 샀어? 당신은 그런 타입을 좋아하는 거 같아서 어? 얼마나 됐어요 그 여자랑? 어떻게 알았어 당신? 내 뒤라도 밟았어? 지금 그딴 게 중요해요? 당신이 바람 피웠다는 사실이 중요하지? 너무 일방적으로 그렇게 몰아세우지 마날 그렇게 만든 건 당신이잖아 뭐라고요? 남편 욕하나 제대로 해결해 주지 못하는 주제에 당신 입이 열게여도할 말이 없어 알아? 여기가 그러니까 그 여자가 하는 매장이란 말이지? 어서 오세요 이혼하셨다고요? 그런데요 밤에 남자가 필요하긴 하겠네요 찾아오신 용건 없으면 그만 일어날게요. 고마워요. 내 대신 남편의 배설구 역할을 해주는 것에 대해서 배설구? 왜요? 내 말이 틀렸나요? 남편관리도 제대로 못하는 주제에 어디 와서 잘난 척이야 잘난 척이. 뭐라고? 왜? 내 말이 틀렸어? 틀렸으면 당당하게 간통으로 고소를 하든가. 어머머머머. 아니 뭐 저런 용인 다 있어? 야! 어? 남편, 남편이! 야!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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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무슨 일이야! 무이야 미쳤어! 미쳤어! 우리 이혼하자. 그 여자가 그렇게 대단해요? 그 여자 때문이 아니더라도 당신하고 끝내고 싶어. 잠자리도 못하는 부부생활이 무슨 의미가 있어. 지금부터 노력하면 되잖아요. 노력해서 될 일이 있고 안될 일이 있다는 거 누구보다 당신이 더잘 알잖아. 부부생활이 결혼생활의 전부는 아니잖아요. 나 그거 빼놓고는 당신한테 별로 불만 없었어요. 난 항상 그게 불만이었어 나그 여자 놓치면은 평생 후회하면서 살것 같아 날좀 제발 좀 놔줘 싫어요 여보 내 눈에 흙이 들어가기 전까지는 꿈도 꾸지 말라고요 태호씨 그 사람 미선씨랑 같이 있죠? 집으로 돌려보내줘요 염치 없지만 저도 부탁드릴게요 태호씨 저한테 보내주세요 앞으로 더살 날이 많은데 그 긴긴 인생을 타고난 본능을 억누르면서 살라는 것도 그것도 못할 짓이잖아요. 사람이 왜 사람이냐고요. 본능을 조절할 수 있는 이성을 갖고 있기 때문에 사람 아닌가요? 저요. 신체에 아무 이상 없는 혈기왕성한 30대 남자입니다. 내 의사와는 상관없이 일방적으로 관계를 요구하는 것도 일종의 성폭력이라고요. 성폭력? 그래. 그러니까 지금부터 그 성폭력에서 해방을 시켜주겠다는 거 아니야? 당장! 자자! 부인에 대한 불만을 다른 여성을 통해서 충족시키려고 했던 것은 지나치게 경솔한 처사가 아니었나 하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. 그 전에 미리 부인의 고민이 뭔지 진지하게 생각을 해 보셨더라면 아마 오늘 이 자리까지 오실 일은 없었겠죠. 무엇이 두분 관계를 회복시키는데 최선인지 다시 한번 심사숙고해 보시기 바랍니다. 오늘 이상 마치겠습니다. 4주 후에 뵙겠습니다.